넌 현재에 머무는 법을 몰라. 내 삶을 놓치고 있다고. 넌 내가 뭘 놓칠까봐 무서운 거야. 그래서 내내 핸드폰 화면을 확인하고 있는 거야. 그런데 바로 그게 반드시 뭔가를 놓치는 방법이야. 너는 단 하나뿐인 내 삶을 놓치고 있어. 작가가 학교를 중퇴하고 전자기기 화면만 바라보고 있는 조카 애덤에게 하는 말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자신이 집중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몰입의 느낌을 느껴보신 적이 얼마나 되나요? 요즘 그런 느낌을 받아보신 적 있나요? 간만에 뒤통수를 맞는 듯한 느낌의 책을 봤습니다. 요한 하리의 도둑맞은 집중력입니다. 소망하던 로마에 갔었습니다. 바티칸의 베드로 성당에서 꼭 보고 싶은 게 있었습니다. 바로 피에타. 황홀하고 행복했습니다. 그 앞에서 처절히 찢기는 아들을 보는 어미의 마음도 위에서 내려다보는 아버지의 마음도 느껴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는지 모릅니다. 밀리고 밀리고 계속 터지는 카메라 후레쉬. 바라볼 수가 없었습니다. 왜 왔는지 이유마저 망각하게 만드는 사람들과 카메라로 마음이 아팠습니다. 집중력의 문제는 하루 이틀의 문제가 아닙니다. 미국의 평범한 대학생들이 무언가에 얼마나 자주 주의를 기울이는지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학생들이 평균 65초마다 하는 일을 전환하고 있다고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들이 어느 하나에 집중하는 시간의 중간값은 겨우 19초였습니다. 사무실에서 일하는 성인이 평균적으로 한 가지 일을 얼마나 오래 붙들고 있는지 그 결과는 3분으로 나왔습니다. 무언가에 집중하고 있다가 방해를 받을 경우 전과 같은 집중 상태로 돌아오는데 평균 23분이 걸린다는 사실도 발견되었습니다. 개인 차원에서 산만함으로 가득 찬 삶은 훼손된 삶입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집중하고 있나요? 멀티태스킹이라고 아시지요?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능력 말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 뇌는 동시에 한두 개의 생각밖에 하지 못한다고 한다는 겁니다. 일의 성과를 위해서도 완성도를 위해서도 중요한 것은 몰입입니다. 그러한 몰입을 위해서는 첫 번째, 명확하게 정의된 목표를 선택해야 합니다. 한 번에 하나만 할 때 모든 것은 접어두고 한 가지에만 하기로 할 때 찾아옵니다. 자신에게 의미 있는 일을 해야 합니다. 능력의 한계에 가깝지만 능력을 벗어나지 않는 일을 하는 방법이 도움이 됩니다.
하루의 초반에 몰입을 3시간 하면 나머지 시간에 느긋하고 열린 태도로 다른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접속 기능을 잃어버린 노트북, 인터넷이 되지 않는 휴대폰, 손목시계, 알람시계, 아이팟, 고전소설, 그리고 3개월의 모험. 작가는 그것을 챙기고 떠났습니다. 모든 것을 뒤로하고 떠난 그곳에서 2주 만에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잠에서 깨자마자 아이폰을 잡으려고 무의식적으로 탁자에 손을 뻗습니다. 무슨 감각인지 파악하기 어려웠지만 내가 경험한 가장 최악의 한 주가 시작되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핸드폰이 사라지자 세상의 큰 부분이 사라진 기분이었다. 내 핸드폰을 되찾고 싶었다. 이메일을 되찾고 싶었다. 인터넷을 하고 있는 사람의 휴대폰을 빼앗고 싶었다. 라고 얘기합니다. 혹시 아시나요? 요즘 읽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읽기는 더 이상 다른 세상으로 즐거운 침잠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독서 자체의 즐거움을 잃게 되고 더욱 독서의 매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화면을 터치하고 화면을 올리면 내가 원하는 정보가 뜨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에 놀면 뭐하니라는 프로그램에서 오펜하이머에 대한 책을 읽고 독서 토론을 하는 모습이 잠깐 비쳤습니다. 책의 두께가 주는 무게감으로 아연 실색들을 했지만 그 중에 한 명은 유튜브에 보면 15분짜리 요약본이 있다. 그거 보면 된다. 라고 이야기하는 멤버도 있었습니다. 마음이 조금 답답했습니다. 독서의 붕괴는 집중력 감퇴의 증상이자 원인이라고 합니다. 독서는 바깥을 향한 관심과 내면을 향한 관심을 결합하는 방법입니다. 저 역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독서와 집중력을 포기하면 안 되겠죠? 나만의 집중력을 키우는 방법을 생각하고 내가 조금 내려놔도 될 전자기기는 어느 때인지, 삶의 주도권이 무엇인지 생각해 봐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